어, 살면서 제일 답답할 때가 누군가랑 이렇게 소통을 하려고 그러는데 대화가 안 될 때, 뭐 그때 막 이제 막 진짜 답답해 죽죠. 여러분은 이제 어떤 분들이랑 대화를 할 때 소통이 잘 안 되나요? 뭐 여자친구, 남자친구, 뭐 직장 상사, 뭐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, 어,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뭐 대상은 다를 겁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이제 대화하기 어려운 상대는 부모님인 것 같아요. 부모님. 이제 부모님이랑 대화가 안 된다는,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, 소통이 안 된다는 사실 고민 메일을 제가 엄청 많이 받아요. 어, 뭐 근데 저 역시도 여러 이제 종류, 여러 부류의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지만 가장 난이도가 높은 거는 부모님입니다. 부모님이랑 여러분 근데 대화가 안 되는 거는 뭐 비단 우리나라 문제뿐만 아닌 것 같아요. 뭐 전 세계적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왜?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조선시대, 중세 이런 데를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는 거예요. 그때 백 년 동안의 변화와 지금의 십 년 동안의 변화, 그때 뭐 백 년, 이백 년 동안 바뀌어봤자 뭐가 얼마나 많이 바뀌었을까요? 뭐 제가 또 안 살아봐서 모르겠지만 제가 뭐 읽은 거에 따르면은 큰 변화는 없었죠. 근데 지금 세상 볼까요? 십 년 전에 스마트폰 있었나요? 십 년 전에 있었나? 아마 그때부터 좀 이제 태동을 하기 시작했을 거예요. 이런 피디에이 폰 이런 것들이. 아무튼 그때 이렇게 활성화되고 보급화되지는 않았죠. 그럼 이제 조금 더 멀리 가면 되죠. 이십 년 전에 스마트폰 없었죠. 이십 년 전부터, 이십 년 전이면 저 고등학생이니까 인터넷이 이제 모뎀이나 뭐 이런 걸로, 저 중학생 때부터 모뎀으로 들어온 걸로 시작됐으니까 이제 인터넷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지 완전 막 지금처럼 이렇게 막 보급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삼십 년 전, 삼십 년 전은 뭐 지금이랑 완전 뭐 다른 세상이죠. 뭐 인터넷도 없었고 스마트폰도 없었고 뭐 여러 가지 면으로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죠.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은 그 어떤 나라보다 빠르게 압축 성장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갖고 있는 인식과 문화, 그다음에 저희가 갖고 있는 인식과 문화, 지금 십 대들이 갖고 있는 뭐 인식과 문화 다 완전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소통이 안 되는 게 정상이죠. 저는 그래서 이런 것도 잘 감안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이랑 대화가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, 부모님은 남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가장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. 또 부모님도 우리랑 소통이 잘 안 되지만 어떻죠? 부모님이 가장 사랑하는 대상은 또 자식이죠. 그렇기 때문에 더 힘든 거예요. 왜? 궁극적으로 저 사람을 남이면은 그냥 다른 타인이면은 그냥 뭐라 그럴까 설득 안 하고 에이 포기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가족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, 우리가. 그러니까 뭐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게 가슴이 아프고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데도 끝까지 대화를 해야 되고 매일 대화를 해야 되고 결국적으로 저 사람을 내가 설득시키고 싶으니까 그 뭐라 그럴까 목표에 대한 진정성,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목표에 대한 뭐 난이도도 높고 진정성도 높아갖고 대화가 힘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떻죠? 여러분이 성인이 됐어도, 뭐 여러분이 충분히 논리적인 나이가 되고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나이가 됐어도 부모님은 어떻죠? 여러분이 뭐 저도, 저도 포함되죠? 아기 때부터, 여러분이 진짜 갓난 아기 때부터, 여러분이 사리분 판별 이렇게 뭐랄까 판단 잘 못할 때부터, 예? 뭔가 힘들 때, 그 다음에 여러분 항상 힘들면 사람은 누굴 찾게 되죠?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뭐 엄마, 아빠가 많이 생각이 나죠. 그래서 뭐 엄마, 아빠라는 단어만 이렇게 어떤 조금 뭐랄까 감정적 이렇게 이렇게 민감한 상황에서 이렇게 좀 정서적으로 많이 이렇게 좀 예민한 상황에서, 좀 적절한 단어 아닌데 아무튼 좀 이렇게 정서적으로 많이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엄마, 아빠 단어만 들어도 사람들 눈물이 이렇게 주룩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남자친구들은 군대 가서 엄마, 아빠 생각하면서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. 제 기억에 뭐 훈련소 때 뭐 이럴 때 막 많이 울어요. 그다음에 엄마 아빠 친 엄마 아빠 편지 받고 우는 친구들도 많고. 아무튼 그렇게 부모님이랑 우리는 다른 문화와 인식을 갖고 있고, 그러면서도 그 관계가 특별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모님과의 대화는 뭐 어느 나라나 어느 뭐랄까 특히 요즘 세상은 그 아까 그 갑작스러운 성장, 되게 급작스러운 성장 때문에 더 힘들지만 제가 볼 때 그 관계 때문에 뭐 시대를 초월해서도 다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그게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배우는 게 아닐까요? 또 그게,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사랑이라는 게 누군가를 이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뭐라 그럴까 대화가 잘 안 돼도 쉽게 소통이 안 돼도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관계, 존재, 어? 이런 게 또 사랑 아닐까요? 제가 뭐 요즘에 특히 저는 이제 부모님이랑 어떤 부분은 대화가 잘 되고 여전히 뭐 대화가 잘 안 되는 부분도 많은데, 어, 이런 방송을 통해서 저도 반성을 하고, 그래 내가 어떻게든 뭐 이런 거를 받아들이고 상황을 인식하고 조금이라도 대화를 더 해보자 라고 다짐을 하려고 저도 이렇게 찍어봅니다. 그 다음에 뭐, 뭐 부모님은 안 보시겠지만 이번 영상을 이렇게 빌려서 뭐 엄마 아빠 장인 장모님 제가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사랑합니다. 예, 여러분도 이 방송 보시고 엄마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고맙다고, 그 다음에 뭐, 어, 여기 부모님들도 많으니까 자녀분들한테 그냥 고, 그냥 존재 자체가 고맙다고 한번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? 아유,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